두 개밖에 없어, 두 개밖에.
어?
여기?
어? 오몽님, 오몽님!
두 개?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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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난 못 가겠어.
왜? 너 드래곤
<laughs>
음.
슬레이어야.
아이, 머쓱, 머쓱.
당당해져. 고개를 조아리라 함 해 가서.
아이, 미쳤냐. 근데 지금 뭔가 약간 서버 들어와서 처음에 정신없어가지고, 어.
아, 약간 설명 받고 아, 확인했잖아, 확인했잖아.
인정?
아르자르닥스.
아르자르닥스. 어.
처음부터 누나의 모든 정보를 풀어주지 마.
세 명이 말합니다.
처음에는 인사만 하고 그 다음에 사실 제가 히든이었을 때 약간 이렇게 그 다음 만남을 만날 수 있게끔 이제.
마주쳤을 때, 두 번째 만났을 때, 히든 얘기하고, 이제 세 번째 만났을 때 스킬 보여주고. 템튜브.
레드 다이아몬드? 왜, 왜 있지?
근데 이거는
기억나네 크크.
누가?
자연스러운 만남이잖아. 솔직히 따라다닌 거 아니잖아.
여러분,
자연스럽게 인사 안 하는 것도 이상한 거잖아. 쌩 까는 거 같잖아.
남주 다 받으면 안 된다고?
예의가 아닌 거잖아.
남주 다.
아, 아이, 우와!
어? 헉!
아, 안녕하세요?
우와!
객관적 탬탬버린님이
우와! 우와!
우와?
아이네님을 가만히
우와!
아이네님?
우와!
노려보고 있는 모습이다.
우와!
안녕하세요?
탬탬! 우와!
아이네님?
와! 우와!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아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탬탬버린님!
아이네님? 근데 머리에 왜 도끼가?
우와! 선물 받았어요.
아, 그러면 제 선물도. 자, 자.
우와!
제 거랑 똑같은 선글라스예요.
아!
<laughs>
<laughs> 당장 써야지.
제가 안내해줘도 될까요?
어, 어, 네네네.
자, 우와?
우와, 우와, 탬탬버린님, 저, 저 팬이에요.
오시면. 잠깐만요. 저 귀를 제가 더 팬이에요.
와.
아이네님 이쪽으로 오세요.
아, <laughs>
여, 여기다, 여기다. 여기 옷장.
네네.
아고고고.
아.
어? 아이네님! 너무 잘 어울리잖아.
<laughs>
너무 잘 어울려.
아니, 어떤 센스 넘치는 분이 막 이런 선물을 주셔가지고.
아, 진짜 누구? 아니, 진짜 보는 눈 너무
딸기 둘이서 어린애처럼 돌아다니는
아,
좋으시다, 그분 진짜.
나쁜 채팅인데요.
아, 아.
아, 너무 귀여운데요, 아이네님?
어? 어? 어?
진짜 너무 너무 말해보고.
<laughs> 아니, 제가.
와, 아이네 지켜!
아, 와, 저 죄송해요.
아이네 지켜! <laughs> 제가 다 처리했어요.
우와, 우와, 개멋있다. 어, 드래곤 슬레이어.
저 이름 보이세요? 이게 진짜 대박 귀한 거거든요? 진짜 진짜 귀한 건데 이게 약간 히든이라고 이제 서버에 한 다섯 명 있나?
<laughs> 어.
저 그런 사람입니다. 뭐 서버.
그거 세구가 다 찾던 거 아니에요? 히든?
아, 그쵸. 근데 세구님은 아직 못 찾으신 거.
아, 아이 뭐 자꾸 속 끓는 소리 하네. 그 뉴비라서 죄송합니다. 그, 아니, <laughs> 자, 아니, 아니, 제, 아니, 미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제 앞에선 얘기해도 되죠. 세구님 앞에서는 그러면.
아, 그, 예, <laughs> 죄송합니다. 어, 네네.
아이네님 이제 뭐 하실 건가요? 농사하시나요?
어, 근데 탬탬버린님 바쁘시지 않아요?
음.
괜찮아요?
어? 저는 아무것도 안 하는 그냥 저는 그냥 숨만 쉬고 있어가지고 뭐 아이네님이 뭐 물어보시면 저는 일단 다 대답을 해드릴 수 있는데 제가
네네. 진짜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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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저 찬이한테 돈을 받았는데 찬이가 이제 농사를 대신하라고 자기 던전 다녀오는 동안. <laughs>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어디서 지을 수 있나요?
도예가. 어. 그러면은 찬이 집 근처에서 농사를 하는 게 좋겠죠?
농노니까.
응, 그러면은 근데 여기가 사람들이 다 살아가지고
자리가 없으면 그냥 다른 채널 가는 게 더 나을까요?
와 탬탬버린과 아이네의 손길이 묻은 회색 물뿌리.
그러면은 지하에다가 농사 짓는 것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찬이 집 그래도 근처가 좋으니까.
와,
어, 아.
어?
탬탬아, 여기 근처에 땅이 없다.
아, 근데 지하를 파면 될 듯?
아.
너 농장 빼야겠다, 탬탬아.
아니, 내 농장을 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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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옆집인데 그러면
농장을 왜 빼, 이 자식아!
아니.
탬탬아, 그럼 옆집이야.
아, 어?
아니야.
왜요? 잘 생각해봐봐요.
너 고개.
아, 이게 제가 아는
아닌가?
들어가십시오.
친구인데 마크 잘하는 건설업자시거든요.
아, 네네.
땅을 어디다 할까요?
코코코!
이네님 농사해야 된다는데
아이고.
그 원하시는 땅 있으시면은 거기 철거하겠습니다.
아, 무슨
아니면 지하에 할까요?
진짜예요?
비챤님 땅 지하로 들어갈까?
찬이 집 그거
철거 용역이.
여기 가능하긴 하거든요.
아, 진짜 농노 같은데, 그럼.
기재
아, 그러면은 저기 돌아가야 되긴 하는데 땅이 있긴 있거든요, 지상?
오몽님 그냥 여기 뭐 생기면 그냥 저랑 같이 살죠.
아, 좋아요!
뭐 같이 산다고요?
아니, 오몽님이 집이 없대요.
거짓말 거짓말!
와주세요!
나를 같이 살아요?
집이 왜 없어 오몽님! 처음에 집 다 주거든요 이네님.
에야, 노숙자야!
이거 거짓말이에요.
노숙자야! 노숙!
같이 사는 건 아니지. 옆집까지는 내가 이해하겠는데 같이 사는 건 아니지.
아니, 아니요. 어, 그럼 옆집 살게 해주시나요, 탬탬버린님?
그럼 저도 그 옆집 가면 돼요. 이렇게.
<laughs> 남봉님은 그 여기 관리자신 거예요?
다운요. 음, 나, 나 잠깐.
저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예.
<laughs> 근데 왜 건축을 하고 계신 거지?
예, 예. 아, 저요?
예, 예.
아, 저는 이제 뉴비분들 적응하기 쉽게끔 그냥 돕는 거 좋아해가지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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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 아, 아, 그렇구나.
돕는 거 좋아해가지고, 예.
아, 되게, 되게 착하신 분이네.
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믿음직스럽다, 믿음직스러워.
음.
왜, 왜 그래요, 탬탬님?
아, 저런 저런 사람이었나 싶긴 해가지고.
<laughs>
탬탬아, 탬탬아.
어, 어, 열심히 하고.
자제해줘.
어.
어.
<coughs>
그 발 밑에 있는 블럭에 대고 우클릭.
여기, 네. 어, 네네. 하겠습니다.
네, 네, 하세요.
네네.
완공식 두 개째! 와!
그렇지.
와!
된 거예요?
네, 됐어요.
아, 그러네. 잠깐만. 여기를, 일을 내가 다 해야 된다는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아까 드린 씨앗을 다 심으면 돼요.
제가 있잖아요.
아니 잠깐만.
아, 근데,
제가 있어요.
이거는 다 직접 해봐야지. 너무
아,
어차피
어, 그, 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거.
농사는 다른 사람이 같이 못 해줘요.
그쵸, 그쵸.
제가 조달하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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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몽님, <laughs> 아니에요.
<laughs>
<laughs>
오몽님 다 해주면 이네님 재미없어서 안 들어온다고.
아, 좀 더, 좀 더 하드하게?
맞아요. 당연히 본인이 재미를 찾아야지. 이걸 다 해주면 이네님이 재미를 찾겠냐고.
아.
이거 지금 심으면 돼요?
음.
어, 맞아요.
네.
꿀팁. 이렇게 일자로 샤샤샤샤 까는 게 좋다. 스스스스스 이렇게 스스스스.
어, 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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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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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탬탬아, 너 되게 말 잘한다.
어떤
<laughs>
스, 스, 스,
아니야 아니야. 자자자 이네님. 자, 일자로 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
스, 스, 스,
에에에에. <laughs> 어 어.
아, 오, 오, 오,
잘한다.
어, 문알 문알 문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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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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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잘한다,
그거지 그거지.
오, 오.
잘한다.
자,
역시
아,
그러면은 이제 물도 뿌려볼까요?
물을 한 번 주면 되는 거죠?
네.
물 뿌리기 신이다, 신.
<laughs> 음.
<laughs> 물 뿌리기의 귀재.
<laughs> 어디 뭐지?
감사합니다.
어어어어 어.
어, 왜, 왜 이래.
마크 이놈!
<laughs> 음,
마크 억까시치 뭐지 진짜? 잘 뿌리고 있는데 뭐지 억까?
어, 흠.
어어어.
<laughs> 어, 제가, 제가 더 단련을 해야겠어요.
어.
와!
맞아
아, 완벽하다.
오!
야!
맞아!
아, 여기 한 번만 볼까요?
<laughs>
<laughs> 어, 어, 감, 감사합니다.
자, 이 층으로 두 개째.
어, 이거 빡센데, 이거.
가자.
찬이가 나한테 뭘 시킨 거지? <laughs>
<laughs>
걸어지 걸어지.
근데 저기 그 두 분 계속 저 우쭈쭈 하고 계, 계실 그, 그러시는, 아, 아.
걸어지 걸어지. 이거 이것만 보고 갈게요. 이것만 보고. 안돼 안돼! 잠깐만 잠깐만! 당신 서 있는 자리가 잘못됐어! 잠깐만.
<laughs> 탬탬이 우리 좋았잖아요.
아, 여기 네 번째 칸에서 샤샤샤샤샥 하면 될 듯요?
우리. 네. <laughs> 아, 서 있는 부분이 중요하구나.
그러지 그러지.
여기서 서가지고. 어.
아!
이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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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닌가?
이야!
아, 왜?
이야!
<laughs> 어, 왜 아니지? 왜, 왜 아니지? 예.
아!
와 나이스! 나이스!
어, 어, 아, 이거구나.
그거야 그거야! 그 위치야!
아,
와!
바로 그 위치야!
이거구나.
뭐야?
<laughs> 아, 참.
Oh my 아.
진짜 딱 이 층 하는 것만 보고 갈게요, 이네님. 두 개 하는지 딱 보고 <laughs> 삼 층 하는 거 보고 갈게요, 저.
아, 여기 삼 층인데요? <laughs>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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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층까지 다 했다.
<laughs>
아!
야!
어라?
화좀
<laughs> 오잉?
아.
숨겨진 층이
아,
이야!
있었어요.
아.
와씨 대박!
<laughs>
네.
모임 이거? 아, 어쨌든
이네님 삼 층하고 이거 일반 농사까지만.
일, 일반하면 접어.
아니, 아니, 아니요. 저, 저 여기까지 할래요.
일반하면 접어.
아, 이거 이네님 거예요.
<laughs>
이네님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 거 아니에요. 제 거 아니에요. 모르는 애예요.
응, 씨앗 심기는 참 잘한다. 음. <laughs> 예, 예.
탬탬님, 그, 생각보다 차가운 분이셨네.
예. 예. 어, 어, 나 진짜 따뜻한 사람.
<laughs>
나 이네님한테는 그냥 한없이 따뜻한 사람. 어이구, 어이구 잘한다. 아.
아니, 저도 기대에 부응하고 싶어요. 저도 잘하고 싶었어요.
사소해!
사, 사소해, 사소해.
사소해!
그렇지, 그렇지.
와!
어?
이거는 아니 매드무비다, 매드무비.
너무 잘해요.
<laughs> 누가 이런 거, 어. 사소해, 사소해.
매 매드무비다, 매드무비.
아유, 아니, 아니, 제가 억텐할 때 음 하셨잖아요.
아니 아니, 아 이게 나도 모르게 이게.
<laughs>
다 했다!
와 진짜 대박!
음, 좋았다.
이네님 그럼 일 층으로 잠깐 와보실래요?
아, 잠, 남봉님, 저 괜찮은데?
여기 길, 아니 길만 만들죠?
<laughs>
저,
이건 그냥 전, 저희는 아이네님의 성공을 원합니다.
어이구 지렸다 지렸어.
어이구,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에나가 뭐예요?
아, 에나를 안 가보셨구나.
아 애나 가야
아니,
어, 아홉 시라서
되는구나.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채팅창에서
에나 가긴 해야겠.
아.
네.
뭐, 아홉 시 에나 뭐 이런 얘기.
아홉 시, 열두 시, 세 시 이렇게 특정 시간에만 열리는 곳이 있거든요.
아유.
그래서 맵을 뚫어놓으라는 건데, 근데 지금 에나가 중요한가?
헐커 상자는 아 귀환
낚싯대 좀 사게 만든 다음에.
내가 낚시터 건차
야.
안주는
넣어둘게요.
어, 야.
어, 건차. 어, 그래.
무슨
근데 낚시 너무 오래 하면은 또 재미없어가지고
돈이 있나? 맞아. 그냥 찍먹만
새로운
그냥 적,
시켜놓고.
사람, 맞아, 맞아.
적당히 나중에 히든 근들갑도 한번 심어줄게.
자립심 기르기도 해야 돼서 일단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런 것도 중요하지. 맞아.
던져놓고 우리가 자리를 피해, 피하기도 해야 돼.
어, 그건 맞아. 음.
맞아, 맞아.
계속 같이 다니는 것도 아니야.
들려요?
<laughs>
<laughs>
<laughs> 들, 들려요? 예.
자, 그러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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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나 가볼까요?
<laughs> 어? 어? 어?
야, 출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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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나, 에나로 갑시다.
고고싱!
이거 여기는 엘리베이터는 스페이스 바꾸.
에나로 두 개씩!
예, 그렇죠.
와, 해보니까 좋다. 이네님 여기 보면 힐링되지 않아요? 이 서버 재밌죠? <laughs>
와, 우리 우리의 마음에 봄이 왔다.
것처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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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이네님이 와서 서버에 봄이
와 와 와 와 와 와
어 예뻐요.
와, 꽃핀 거 보소?
어 재미
와, 와,
진짜
재밌어요.
와.
와, 와.
재밌어요. 아 재밌어요.
예뻐요.
와, 진짜?
빨리 가요.
오케이.
빨리 가요.
<laughs> 자, 두 개째.
와.
에나로 두 개째.
<laughs>
어, 비천이다! 찬아! 우리 이네님 배
아니 이제 요리하러 갈.
아,
어.
태우러 가는 중.
따라오세요.
애나 가는구나.
어, 근데 왜 안 오지?
이거 가려면은 저
트리야.
배 타야 되지, 지금부터?
배 타고 가야 될 텐데.
아.
지금 빨리 가야겠는데? 아홉 시 아닌가?
어디더라? 비, 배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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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이야,
<laughs> 아니,
하하하하하.
우와 배다.
역시.
아니, 이거 왜 모르는데,
배다, 배!
저거 타?
뭐야?
<laughs> 이거 타요, 이네님, 우리.
뭐야? 어어어.
이, 이거, 이거, 이거.
<laughs> 마지 텐시.
와.
같이 타야지, 같이 타야지.
아이, 아이, 정말 아이, 감사합니다.
가자고, 가자고. 가자고, 가자고. 아니. 어? 이게 아니야. <laughs> 에난데? <laughs> 라고 했다. 어? 난 왜 못 타? 이거 버그인가? 아니, 펭귄님. 저 배에서 쫓겨남.
응, 아니야.
<laughs> 아니라고?
응, 아니야.
아니야, 진짜 버그야. 나 표 샀다니까? 천 원 주고?
응, 아니야.
아니, 진짜 샀다니까! 그럼 천 원이라도 돌려줘.
예.
아니면 그쪽으로 보내줘. 왜? <laughs> 왜 나만? 어?
어, 어, 됐다.
휴,
아, 아.
<laughs> 뭐야?
휴. 그렇구만.
어, 왜 벌써 아홉 시지?
어, 벌써 졸리다.
어?
비상!
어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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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비상!
하품이, 하품이 나왔어!
이네님 서버 종료 삼 초 전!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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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laughs>
근데 에나 가서 그 리썰 컴퍼니라는 게 뭐예요?
아, 이것도 설명 들어갑니다잉.
아,
리썰 컴퍼니라는 그거 어? 어? <laughs>
선생님
어, 리썰 컴퍼니라는
어?
<laughs> 어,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어, 저 말하면 퇴출당하는 줄 알았어요. 아, 깜짝이야.
아, 타이밍이
더보기
아,
웃겨. 아,
감성이었다.
아.
일단은 텔포부터 찍읍시다.
<laughs> 아, 웃겨.
아, 해놓을까요?
네네.
어, 붕어야!
아, 네.
붕어야! 이네님 오셨다.
어, 우와, 아, 안녕하세요, 감블러님.
아니 이게 무슨.
아, <laughs>
나, 나, 나 한, 나 한 시간째 대화 중.
감블러님.
그만해 이제 그만 그만.
지렸지.
아이네님 이제 당신의 육십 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
부, 붕어야, 붕어야, 나, 나, 여,
질질질질질질질질.
왜 탬탬버린 됐잖아. 나도 할래 나도 할래. 왜 너만 하는데.
네가 뭔데?
나
붕어야, 붕어야.
우와.
무려 아이네 쇼츠 조회수 일 위 그 근거 점점점.
아, 그건 인정하지.
아, 마, 와, 맞아요.
그건 인정하지.
어, 아니, 그거
이네님.
아이네님 네.
아이씨.
보고 이세돌 알게 된 분들도 진짜 많다고 그래가지고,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탬탬버린 생일이라서 이렇게 놀아주신 건가요 어제?
아,
아, 맞다!
맞아, 이네님. 저 어제 생일이었는데 혹시 그럼 라고.
생일이시라면서요. 맞아, 맞아. 어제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네님 제 생일도 얼마 안 남았어요. 제 생일 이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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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인데 닥쳐
듣고 있잖아! 듣고 있잖아! 순서를 지켜! 노래가
아니, 전 십이월이에요.
닥쳐 닥쳐. 너만 듣냐
노래가
전
너만 듣냐
안
십이월이에요.
너만 듣냐고
저, 저
끝났잖아!
너만
못
십이월이에요.
듣냐고.
저 십이월.
들었다고!
아, 제가 늦기는 했는데 그 생일 너무
닥쳐. 대화 다 들었어 대화 다 들었어.
어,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 잠깐.
<laughs> 아, 네.
이네님 혹시 하루 늦었는데 생일 선물로 그러면.
아!
와 진짜 미쳤네 미쳤네 미쳤네. 이거 진짜 미쳤네.
뭐?
와 진짜 미쳤네. 탬탬버린 와 진.
안 했잖아!
어, 네.
제가 어제 생일이었는데 살짝 늦긴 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감히 생일 선물로 하나 그 받고 싶은 게 있는데
네네. 어, 뭘까요?
저한테 반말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한 번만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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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할 수 있잖아.
<laughs>
내가 막 강제로 막 저에게 말을 놔, 놔주세요라고 하는 건 조금 좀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찍먹해보자는 느낌으로.
아. 반말이 찍먹이 되나?
아, 어, 일단은 그, 아,
에, 아, 저희 또
응,
탬탬버린님 저랑 동갑인 거 알, 알고 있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아, 아니, 저도 약간 그 성격이 소심해가지고.
저, 저 A형이에요.
<laughs> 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쁜 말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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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럼 찍먹 느낌으로, 어, 어.
오케이, 찍먹스로, 찍먹스.
탬탬짱 생일 축하해. 탬탬짱 생일 축하해. 탬탬짱 생일 축하해.
이야.
너무 우마이고.
이거 다시 보기 남는다.
오늘 들어오길 잘했다.
아, 동, 동갑 친구다.
나이다, 나이다.
동갑 친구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
아이돌.
네네.
무지개. 아니?
아이돌.
뭐야 이 늠름한 검은?
어, 어?
<laughs> 그 사이에 용사가 돼서 돌아온 거예요, 아이네님?
저거, 아니, 그, 받, 받았어요.
뭐, 뭐야?
왠지 모르겠는데.
오!
그럼 그거 한번 휘둘러 보실?
에차!
캬!
차, 차, 차!
캬! 용사님!
아, 차, 차!
와, 언니
캬!
아이고! 아이고!
개멋없네.
더 때리셔도 돼요.
와, 쩐다.
지린다, 지린다.
뭐야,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근데 언니 우리 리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책도 보여?
다행이다.
기다리시던데.
아, 우린 아닌데.
저희 이제 리썰.
가실까요?
어?
어?
난 아니었어?
저희는 아, 아니요?
<laughs> 아이, 나도 참 끼워주는 줄 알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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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랑 오봉님이 오늘 걸 해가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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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아이, 나도 참 같이 가는 줄 알고.
저희도 이미 갔다 와서 그래요.
이미 갔다 와서
<laughs>
아, 근데 자이님 두 명이서도 리썰 컴퍼니를 할 수 있어요?
목소리라도.
네네.
저 엄청 못할 텐데 괜찮으세요?
상관, 상관없을걸요?
어, 그래요? 그러면 갔다 올까요?
아, 다녀오세요.
어, 감블러님이다. <laughs>
<laughs> 아니 이게 그 아니 죄송 아 죄송해요. 이게 아니 내가 숨기 숨기지 마요. 죄송합니다.
안 돼, 너 여기서 더 그러면 너 정신 금지당해, 임마. 정신 차려.
어쩔 수가 아니 아니 이게 아니 어떻게 그거.
사람처럼 말을 하라고. 아이씨.
음, 재밌게 잘 즐기고 오세요.
아, 뭐.
네,
아, 네네,
질,
재밌게 즐기시고
감사합니다.
질리썰, 질, 질마크.
네네. 네네네네,
들리싸.
바이네.
감사합니다. 네네, 빠이네.
바이네.
<laughs> 빠이네.
빠이네.
바이네.
<gasps> 영, 영팅님.
<laughs>
가, 갈라. 아, 악놀 여기까지 하고.
자, 부가야 뭐라고? 악놀 여기까지 한다고 하지 않았지?
아니 나 이제 악놀 그만하려고.
<laughs>
그만 잘했 많이 했잖아 악놀 솔직히 이제. 예.
소원 성취 지렸다잉.
아니 아니 그거는 그것 때문은 아니고 이게 또 그렇게 보일 수는 있겠지만은 이건 아니야.
아 근데 나도 일단 다 이루었어.
어, 어.
왁구님이랑 얘기하고 아이네님이랑도 얘기했어.
음. 솔직히 잘 시작했다 그지?
아 그치? 야 근데 나 타이밍이 지렸어. 나 진짜 자만추했어.
그거 방풀한 거잖아. 무슨 소리야.
개소리야 진짜 자만추였다니까.
소리야. 일부러 옆에 슬 옆에 먼저 반말까지 했어?
어쩌라고. 응, 난 반말로 생축 받았어.
반말까지 했어?
반말로 생축 받았어. 나 탬탬 짱이라 그랬어.
반말까지 했어? 반말까지 반말까지 했어.
응, 잘 가고. 순수하게 <laughs> 놓친 거 뭐야?
브레트 오늘 아이네님 보고 왔다.
못 보는 겁니다. 없다도.
아, 그래? 아까 보니까 우리 집 근처에 잠깐 지나다니던데.
수학이
<laughs>
탬탬버린이 그럼 또 집터까지 소개해 준 거야?
게 많아서 그런 거인 듯?
찬이가 그 아이네님 <laughs> 그렇게 됐어.
찬이? 찬이?
아무튼 농사 시켰는데 어디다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래서 남봉이랑 같이 찬이
나도 왔어요.
진짜 고수는 낚시 찌가
집 아래다가 농사 해줬어.
찬이?
해변에서는 달빛 하는 곳입니다.
<laughs> 그렇게 됐다.
그러면 두 마리도 시간이 백 배 가까이 걸려요.
왜?
찬이는 좀 부럽네.
무려?
와 진짜.
나 접속하자마자 언니 생일 축하해 라면서 노래도 불러줬어.
뭐 뭐 뭐 뭐 뭐?
와. 뭐?
다이아도 줬어 선물로.
와 나는 팔 년 할 때 동안 감이라고 한 번도 안 해줬으면서 찬이라고 해주네 정말.
감이 이러고 있네. <laughs> 감이 개구려. 뭔 감이요.
어 진짜 너무해.
아니 <laughs> 감이. <laughs> 너무 구려.